자, 여러분, 점검 안내가 떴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순간인데요. 관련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캐릭 두 개가 나오죠. 여기 보면 트루드하고 라이언입니다. 그리고 스물한 번째 신규 지역 나오고 악몽 난이도도 나오네요. 여기에 상급 결투장 컨텐츠 추가가 있습니다. 영웅 픽업 소환 일 종 추가인데 트루드는 찐스 일 종 추가가 되고 라이언 같은 경우에는 기존 아멜리아처럼 나오는데 위시에 바로 합류는 안 되고 이 주 후에 합류가 되고 멜키르나 이런 걸로 먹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되어 있었죠. 여기 픽업 트루드가 있습니다. 길드전 연습 모드가 바로 추가됩니다. 마을 로비 아지트 연습 전투 아이콘을 통해서 진입할 수 있다. 길드 길드전 전장 입장 후 좌측 하단에 연습 전투 버튼을 눌러서 진입할 수가 있다. 영웅 장비 관리, 길드전 공격, 길드전 방어, 총력전 전용 장비 관리 탭이 추가가 된다. 콘텐츠별 최초 일 회 장비 착용 세팅을 부탁드린다 라고 되어 있네요. 각 영웅의 장비 관리 내 컨텐츠별 장비는 점검 이전 장착 중인 장비로 세팅될 예정. 점검 이후 각 컨텐츠별 항목에서 별도 세팅 진행을 해야 된다. 개선사항 클라안 및 오를리 이거 두 개가 바로 효과가 조정됩니다. 펫, 윈디, 리첼, 델로 스킬 효과 밸런스 조정이 있고 채팅 시스템 개선이 된다. 반복 전투 영웅 자동 교체 로직 개선, 무한의 탑 패배하면 팀 편성 버튼 추가, 멜키르 실험실 자동 예측 기능 추가, 장비, 팀, 프리셋 이름 설정 시 띄어쓰기 가능, 영웅 펫 리스트 팝업 메뉴, 영웅 성장, 펫 성장, 멜키르 실험실 내 창고 바로가기 버튼 추가가 될 예정, 영웅 펫 강화 재료 등록 시 바로 가능 대상만 보기 체크박스가 추가가 됩니다. 길드전 영웅 초상화 기본 일러스트로 표기 개선될 예정이고요. 길드전 백 퍼센트 이하 길드 퍼센트 순위 정보 표기 추가가 된다. 라운드 회차 정보 표기 개선, 되게 여러 가지가 개선이 되는데요. 길드전 개인 전투 기록 개선, 상점 일괄 구매 기능, 길드전 리플레이 노출, 세공 연출 스킵 기능 추가, 장비 프리셋 이게 바로 적용이 됩니다. 요거 진짜 매우 중요하죠. 강림 원정대 개선이 있다. 보스별 참여 횟수 표기 추가, 실현의 탑 신규 시즌 시작 및 밸런스 조정이 될 예정이다. 일부 층 배치 몬스터 조정되고 디버프 조건 이런 거 변경이 된다. 이거 강림 원정대 같은 경우는 장신구 선택 상자가 나오는데 이제 육성 극상위권은 선택 상자 솔직히 막 그렇게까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요. 삼 위까지 선택 상자, 사 위부터 십 등까지는 선택 상자가 아닌 거, 오성 희귀 장신구 상자 네 개, 이거 하나 더 먹으면 선택 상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 그놈이 그놈인 것 같은데 보상 차이가 이 게임은 길드 관련이 정말로 작습니다. 많이 작아요. 교환 상점, 총력전, 일부 상품 가격 조정이 된 것도 라이브 방송에서 언급한 대로 그대로 나옵니다. 기존에는 이게 비쌌는데 패치가 된 후에는 이백십오 개 이걸로 쓰다가 네 개 모아가지고 오성으로 바꿀 수가 있죠.
약간의 주화 손실은 있지만 치명적이지는 않습니다. 오성에서 육성할 때에도 마찬가지 개념이에요. 토파즈 상품 판매 종료, 상품 네 종 추가인데 희귀세공, 전설세공, 사설 전설 장신구 상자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네요. 별의 결정, 이거 펫 잠재력, 이게 토파즈 상점에 포함된다. 이거 사만 구천 개 정도 모아놨는데 모아놓길 잘했노? 이거 바로 사면 되겠죠. 교환상점, 결투장, 상품 아홉 종 추가, 펫 위시 소환권이 추가가 될 예정, 희귀 세공 부적, 혼돈의 정수, 망각의 정수, 이거는 아이템 장비 관련인 것 같죠? 아이템 재분배, 옵션을 랜덤으로 바꾸는 거 하나 정도 고정할 수가 있다. 강화 초기화하는 거, 사서 정설 장신구 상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거는 상급 승자의 메달, 상급 결투장에 나오죠. 신규 영웅 추가에 따른 확률 조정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일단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프리셋이나 이런 거 적용 시점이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과금러들이 성나가 있다고. 이런 거 자체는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아멜리아의 교훈을 얻고 캐릭터가 두 개가 나오는데 라이언은 천천히 나온다. 이것도 개꿀이죠. 위시에 빠르게 추가가 안 되고 이 주 동안에 먹고 뭐 메키르로 먹고 이런 식의 시간이 좀 필요하게 되어 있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멜리아보다는 공성 전용 효과가 좀 빡세지 않을 것 같죠. 아멜리아는 파괴력이 너무 컸습니다. 이 부분이 있고, 그리고 드디어 총력전 이거 되는 것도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프리셋이랑 총력전 장비 고정이랑 이런 거 만약에 이번에 안 됐으면은 진짜 쌍욕 박았을지도 몰라요. 그 정도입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전반적으로 일단 급한 불은 좀 끈 느낌이에요. 그래서 과금러들이 성나가고 뭐 접고 이런 것도 조금 완화가 될 것 같고, 이제 운영만 앞으로 이렇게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또 기대가 되는 게 상급 결투장, 이게 재미 요소로 될 수 있을까? 보상이 상급 승자의 메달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 말고도 이게 좀 유의미한 컨텐츠가 돼야 되거든요. 이거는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를리도 세부 스킬 세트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기존에도 총력전에서는 많이 쓰였는데 결투장에서는 제한적이었단 말이죠. 결투장에 풀마덱 대신 오를리 이렇게 쓸 각이 나올까요? 이것도 써보는 맛이 있겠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내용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패치 내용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빨리 일처리하는 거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 안녕.